점이 그리는 도형의 방정식 얘기하네요. 자, A좌표가 몇 콤마 몇이래요? A좌표가 마이너스 1, 마이너스 1이고요. B좌표가 2, 2래요. 자, 그랬을 때 AP 대 BP가 몇 대 몇이라니? 2대 1이네요. AP 대 BP가 몇 대 몇? 2대 1입니다. 얘기 나오는 거지. 그러면 저거식 그대로 넣어가지고 한 번은 풀어볼 건데, 하고 나면 내가 이거를 결론을 좀 외우라고 얘기할 거야. 이거 교과서 구석탱이 있는 형태거든요. 그래서 내가 이걸 하고 나면 이걸 좀 외워라고 하는 형태를 좀 갈 거고, 자, 그럼 P가 그리는 도형의 방정식이라고 했으니까 뭐뭐가 그리는 도형이라고 하면 이 앞에 있는 이 녀석을 무조건 x, y라고 두세요. 도형이라는 말도 붙을 수 있고요. 어떤 말도 붙을 수가 있어요? 자취라고 하는 말도 붙을 수가 있습니다. 됐나요? 자, 그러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거리를 만든다 생각을 하면 x의 플러스 1의 전체 제곱에 플러스 y의 플러스 1의 전체 제곱이야. 이게 지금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거리지? 그거 루트 씌운 게 AP 길이가 되는 거고, 그 다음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거리를 만들면 x의 마이너스 2의 전체 제곱에 플러스 y의 마이너스 2의 전체 제곱이라고 하는 거에 루트 그 녀석이 지금 몇 대 몇이다? 2대 1입니다. 요 얘기가 되는 거지. 됐나요? 자, 그러면 지금 여기에서 해가지고 얘네들이 곱하고 얘네들이 곱한다 생각하면 2배의 루트에 x의 마이너스 2의 전체 제곱 플러스 y의 마이너스 2의 전체 제곱이요. 걔가 루트에 x의 플러스 1의 전체 제곱 플러스 y의 플러스 1의 전체 제곱이요. 자, 이런 식으로 정리해 볼 수 있겠지. 자, 그러면 양변을 제곱하면 어떻게 돼요? 4배의 x 마이너스 2의 전체 제곱 플러스 4배의 y의 마이너스 2의 전체 제곱. 걔가 x 플러스 1의 전체 제곱에 y 플러스 1의 전체 제곱이 되는 거지. 다시. 자, 놓치는 사람이 있을 거야. 다시 멍 때리지 마. 뭐뭐가 그리는 도형, 뭐뭐가 그리는 자취라고 하면 그 앞에 있는 점을 무조건 x, y라고 잡으라고. 그래놓고 나서 그거를 가지고 조건대로 끼워가지고 만드는 식을 찾는 거야. 됐죠? 자, 그러면 여기서 식을 마저 계산한다 생각하면 얘가 뭐가 나오냐면 이거 정리하시면 선생님 하기 귀찮아가지고 미리 얘기를 해주면 얘가 x-3의 전체 제곱에 플러스 y의 마이너스 3의 전체 제곱이라고 하는 거, 얘가 지금 8입니다. 이렇게 등장한다는 얘기거든. 자, 요 계산 너무 하기 싫잖아. 맞지? 그러면 생각을 한번 해보자. 자, 이거는 결론을 좀 외우셔야 되는 내용이야. X축이랑 Y축을 한번 그려봅시다.
마이너스 1,1이 여기 있고 여기가 2,2가 여기 있는 거지. 그럼 봐봐. 얘네들을 하나의 직선으로 이어보자. 자, 그러면 생각을 해볼 만한 게 여기에서부터 길이가 두 칸짜리인 거고 여기에서는 길이가 한 칸짜리인 거지. 그러면 2대1 나왔어. 비율 나왔으면은 직선이 보고 비율이 나왔지. 그러면 제일 먼저 따져야 되는 게 뭐였지? 내분 외분인 거야. 그러면 여기서부터 몇 칸을 가고 여기서부터 두 칸을 가고, 다시 파란색으로 갈게요. 아니야, 다 보라색으로 갑시다. 자, 여기서부터 두 칸을 가고 여기서 한 칸을 와가지고 만나게 되는 요 지점을 반드시 지나가게 되는 거겠지. 어차피 2대1이니까. 그럼 또 2대1이라고 하는 거는 또 저쪽으로 2대1이 생기니까 여기 점이 존재한다 생각하면 요 점이라고 하는 게 또 있다는 얘기가 되는 거지. 됐어요? 그러면 여기가 2대1 내분점, 저기가 2대1 외분점. 그러면 이렇게 원이 하나 만들어진다는 얘기고, 자, 그래서 이 점이랑 저 점이 지름의 양끝인 원이라고 기억하시면 돼요. 자, 그래서 요 2대1 점거 나왔다 그러면 내분인 거야. 외분 점이 지름의 양끝인 거야. 여기까지 기억하고 계시면 돼요. 자, 그러면 지름의 양끝이기 때문에 선생님 기억하실 건 여기 점의 좌표를 찾으면 되는데 선생님이 바로 구해버릴게요. 이 점 좌표 뭐냐면 1,1이에요. 그다음에 저 점 좌표 뭐가 되니? 라고 얘기한다 생각하면 이 점 좌표가 4, 자, 잠깐만 3이니까 5,5예요. 그러면 얘와 얘와 딱 중점이라는 게 몇 콤마 몇이지? 3,3이 되고 반지름 길이가 얼마예요? 2루트이네요. 그래서 해당하는 원의 방정식과 똑같은 게 등장합니다. 됐나요? 자, 해서 요거 내용 다 정리해 놓으세요. 꼼꼼하게 좀 정리 좀 해 놓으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래서 77번, 78번, 79번 한번 해가지고 정리해보고, 자, 연습 문제까지 마무리 지어가지고 해가지고 오시면 될 것 같아요. 됐죠? 자, 원의 방정식 내용 다 설명 끝났습니다.